어, 아무것도 안 보여.
호짱 그럴 때 빼요.
그냥 저러다 무릎 터져.
근데 형은 무게가 있어서 무조건.
야.
아니 솔직히 명호 형은 우리랑 같은 그 하중이 가해지지가 않아.
아, 그치.
저도 고이 때 그냥 점프만 뛰었는데 무릎 걸렸어요.
그러니까 나도 전다 능력 제대로 나오더라.
나는 한 번도 안 다치고 농구만 했는데 몸이 다 망가져 있었어.
내가 농구 원래 그래.
어, 깔끔하다.
농구가 원래 제일 그
도윤이
삼, 삼 점이지 방금.
피로가 많은
몰라.
십오 대 구.
제일 처음에 터졌을 때 밑에 들어오기 전에 터졌을 때.
도윤이 살이 더 찐 거 같냐?
그때 이렇게까지 안 쪄 있었는데도.
머리가 짧아서 그런가?
아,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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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수 끝났구나.
그냥 약간 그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한번 하는
도윤이 못 알아보?
그냥 수능 끝나서 왔구나.
순간 끊어 끊어지는 거야.
어.
그냥 달리면서 fadeaway 그런 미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이제 해방이겠네, 진짜.
온라인 하면 지제이 아니야.
다시 올지 아니면 다른 학교 갈지 모르는 거지.
다시 오니까
재욱이 재욱이 오 자세 나 더 젖히고 팔 벌리고 임마.
썼어?
십오 대 십.
아니 지금 슛 나오신 분이 출신
나이스. 요. 십육 대 십.
제 동명이인이 어떻게 동명이인이 있냐?
폼이 다 예쁘다 근데.
저거 기형인 거야, 기형.
응?
니 폼이 기형 폼이다, 기형.
그냥 나만 이상한 건가?
어.
아니었던 것 같아.
기형아야.
전문 전문적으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 일 학년 센터만 박태현이.
춤을.
태현이는 사실 좀 흔한 이름이니까.
우리 채연이 있다.
와.
십칠 대 십일.
네?
다 넣었어.
육 일이에요?
이때 몇이야 지금?
육 일.
아까 육 대 일이라고? 삼 점 이 점이고 나머지 일 점?
음, 맞아. 오!
육 일?
과연 효준이 스팟인데.
와, 팔 일?
드디어 삼이야?
육 삼?
아니, 우리가 이기고 있어, 친구야.
아, 그래?
<laughs>
삼? 십삼 대 십육. 칠, 삼.
아, 추워.
칠, 삼.
산수가 왜 이렇게 약해?
그래야 따라잡는 맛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사실
그걸 안 하네.
유키베를
아이고.
유키베를 뛰고 안 뛰고 약간 수비를 자기가 어디 서 있어야 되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차이가.
<laughs>
땡겨 땡겨.
그 밑에 저 재욱이도 수비 붙어 좀 오래
팔만 뻗으면 되지 않나? 스텝은 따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은근히 팔이 좀
재혁아 니 끄다. 팔이 안 올라가는데.
재혁아 니 끄다.
저요, 저요.
요즘 뛸까봐 그러는 거야.
개웃기네. 재혁이 왜 이렇게 몸이 너보다 둔해, 졌어.
저기 밑에 엄청난 걸 달고 있잖아.
<laughs> 아니, 아니,
네?
도라이 도라이
아, 예, 여기, 여기.
배 옆에. <laughs>
저희가 약간 큰 세상은 아니긴 한데.
박스가 안 되는데.
과연.
와, 진짜.
밖에서 반망하는 맛이 따로 있구나.
오! <laughs>
말 말 걸면 휴대폰 좀 꺼야겠다.
바로 녹음.
아, 씨, 좆됐다. 시겁해라, 씨.
오.
오.
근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팔, 사.
구사 사?
보이지, 슛에?
팔삼 팔삼인가?
팔, 사. 아, 팔, 삼.
아.
그치.
아니, 산, 산수가 와 이라노.
아, 삼인 걸 까먹고 있어.
팔사.
팔, 사.
팔사.
다시 교체. <laughs>
<laughs> 이거 들려 누구? 다섯이어라.
와. 아, 최재우.
야, 무게중심을 아래에도 농구할 때는 공부할 때나 위에더라.
재호가 니 끄다. 어, 좋다.
야.
좋더라.
아까부터 삼 점 차가 있네.
터치가
좀 열심히 뛰네.
이거 팔육인가?
팔육 팔육 팔육.
거북이야 토끼.
음.
팔칠.
야.
그래.
그렇지.
칠.
오우.
그렇지. 이거 조용히가 나가야 되는데.
야.
구구. 동점이야.
지, 지혁이 팔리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스트레칭 하는 거야. 아, 근데 효준이는 뒤졌냐? 이, 이 영상도 안 볼 거 아니야, 배효준. 버릇이야.
절대 안 보죠.
내가 욕하는 것도 모르겠네. 귀만 존나 간지럽겠네, 배효준. 에이, 이 호 주장은 현재가 해야겠다. <laughs> 효준이는 농구도 못하고 연습도 안 하고 여자랑 놀기 바쁘고.
어.
어휴.
그냥 감싸진 거 아니야? 아우 까비. 아니 갑자기 아까 골대가 작아졌다. 갑자기 그 에버랜드 인형 게임이었어 골대가.
이야.
땡구야, 땡구. 아니야, 굿땡이구나.
오.
오우.
나이스.
와.
땡땡이요.
간단묵직.
아씨.
어, good D good D. D 당했어. 쏘고 싶다. 씨. 도현아 빨리 올라가지.
사실.
박스아웃. 그렇지.
오.
나이스.
박스아웃 존나 각 잡고 들어가면 칠. 어, 들어가.
이 영.
와, 이번에 박스 존나 잘했다 싶으면 들어.
어, 무조건 들어가. 근데 그게 다 박스를 잘 해놨기 때문에 믿고 쏠 수 있어서 좋아.
이 땡인가, 우리가.
네. 우리가 이야?
우리가, 우리가 이야. 이 땡, 이 땡. 우리가 이.
와우. <laughs> 우와.
거기 제일 잘한 것 같아. 와서
이 일.
이 일이요. 약간 원래는 리바운드 잡으면 그대로 공격하는 게 국룰이었는데, 고등학교 때.
최재욱 하나 해봐.
잡으면 이제 빼잖아.
재혁이 존나 너 십팔 번이네.
십팔 번이 왜?
그냥. 어? 못 봤잖아.
지금 여기서 드립 한번 쳐볼까?
오, 오, 나이스.
룰리.
<laughs>
빨리 빨리.
어, 뭐야.
바꿔달라는데.
교체? 에이씨.
어?
김도현하고 김도윤인. 김도현하고 김도윤인.
동명이인으로 이렇게 교체가 된 건가?
재훈이 형도 교체해달라 할 것 같아.
와우.
이.
야.
넣은 거 아니야?
둘둘.
근데 어떻게 알아? 몇 대 몇이게?
우리가 이긴 중.
뭔 소리야. 동, 동점이잖아.
둘둘이야.
둘둘 둘둘.
오,
나이스긴 한데. 나이스.
어, 어,
어,
이게
아이고.
어, 재혁이 이건 네가 진심으로 사과드리네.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무릎 꿇고 빌어야 돼, 수왕.
<laughs>
사십오 도.
와우, 길다.
팔이 길어.
아이고, 와.
삼, 이, 아, 이, 삼이요.
괜찮아? 지났어?
올라왔어.
<laughs> 흡, 차, 흡, 차.
이하의 마법사.
빠박. 이, 삼입니다, 여전히.
넣은 거 아닙니까?
어, 복딩 잡고 하나까지 했어.
아, 아. 후!
오!
후!
이야! 삼, 삼.
순간 재훈이 형이 커리란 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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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사 대이 사 대이.
뛰, 뛰, 뛰.
오, 안 들어가는 줄.
와우!
사, 삼이요, 사, 삼.
아, 편집해야겠네.
사, 사요.
아, 누가 누가 했어?
바뀌는 느낌이.
누가 했냐고? 네가 했다.
제가 바꾸니까 갑자기.
야, 돌진 하려고 뺏어놨잖아.
사육이요. 아닌가? 한 발만.
반발 바뀔걸요.
반발만 생각.
후반엔 몇 점이요?
십육 일단 다 합쳐 삼십일까지.
사육, 사육.
재우가 계속 앞으로 나와.
오육.
아니, 앞으로 나오면서 하다.
계속 이런 거 딱 있으면 방해되는데.
재우가 패스 나가면 움직여. 가만히 있다가. 안에 쪼아주고 가운데 쪼아주고. 네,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아, 나이스. 아.
데뷔골이야.
오!
오!
아, 춥나?
춥다.
지방층이 두꺼워서 그런가?
춥다고. 지방층이 얇아서.
오! 들어가지.
리셋.
아.
아, 아, 최재우. 어, 어?
와.
와, 저
오, 오칠이냐?
약간 카이리 어빙 그, 어, 그, 그 드리블 그런 느낌이야.
오칠입니다, 오칠이.
여기 묵직해. 공등근.
<laughs> 궁등근이야.
우와, 내려가지.
아.
길다. 어, 분리.
이야.
오, 그때 그죠?
육십칠, 육십칠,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육칠 육칠.
점수 안 재고 있네요.
육칠입니다, 육칠. 진짜 오랜만이네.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육, 칠. 바뀌었대. 나도 몰라. 어. 나도 몰라. 나도 뭐 그냥 몰라.
아,
나 이번 학기 처음으로 육칠 할 때.
아, 근데 이거 뭐지?
오.
안 짰었냐?
오.
와우, 칠칠 칠칠 칠칠
오. Magician.
칠칠 칠칠.
좀만 더, 좀만 더.
치킨 먹자. 구칠이요. 아, 칠구요. 아니, 김선생님 절대 안 해. 내가 진짜 아이오티를 쓰는 사람인데 뭘 뜻으로 봐.
어우, 까비. 나이스.
와우. 와, 크시다. 와우.
와우.
뭐지? 멀티 전자레인지가
팔십칠이죠?
어, 아, 구팔, 구팔. 우리가 팔. 아까 삼 점 넣고 구칠 넣고.
아, 아.
얘, 얘, 얘를 얘.
팔십구구나.
<laughs> 좀 작게 나왔어. 와우.
나이스!
와우.
어우!
구구.
구구!
누구야?
예.
요즘 좋은데요?
아까 전에 구구 아니었어? 아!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구구구구. 뺑구, 아, 구땡입니다. 매치입니다. 구 매치입니다.
몇 몇? 구땡이에요, 구땡.
구의 매치. 너네 이 점 남았어. 도현아, 영웅이 되어볼까?
땡이요. 땡이요.
폴조지 삼 점 한 번만 넣어주면 안 되나? 가격이 한번 하고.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땡이요.
야.
안 돼.
백, 백, 백코트 빨리 해. 빨리 해라.
오!
와.
야우!
끝, 끝.
끝났습니다. 매치. 매치 안 돼.
와, 너무 잘한다.
고생하셨습니다.